화장품법은 화장품 산업의 플레이어가 되고자 한다면 반드시 알아야 할 화장품 업계의 법칙입니다. 즉, 플레이어의 룰이라고 볼 수 있겠지요. 화장품법은 화장품의 제조 수입 및 판매 수출에 관한 사항을 규정하고 있어요. 궁극적으로는 국민 보건 향상과 화장품 산업의 발전에 기여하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법은 가장 상위 단계의 법률부터 하위 단계인 대통령령, 총리령, 행정규칙으로 구성되는 법령 체계를 가집니다. 화장품법의 경우 법률은 화장품법, 대통령령은 화장품법 시행령, 총리령은 화장품법 시행규칙, 그리고 행정규칙은 식품의약품안전처 고시가 해당됩니다. 맞춤형화장품조제관리사 국가고시를 대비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화장품법, 화장품법 시행령, 화장품법 시행규칙, 그리고 식약처 고시의 내용을 전반적으로 살펴보아야 합니다. 화장품법에서는 화장품을 어떻게 정의하고 있을까요? 화장품법에 따르면 화장품은 인체를 청결 미화하여 매력을 더하고 용모를 밝게 변화시키거나 피부 모발의 건강을 유지 증진하기 위하여 인체에 바르고 문지르거나 뿌리는 등 이와 유사한 방법으로 사용되는 물품으로서 인체에 대한 작용이 경미한 것을 말한다고 정의되어 있어요. 여기서 유념할 점은 화장품은 의약품이나 의약외품과는 다르다는 것입니다. 의약품이나 의약외품은 화장품이 아니라는 점, 화장품 역시 의약품이나 의약외품에 해당하지 않는다는 개념을 명확히 하여야 하겠습니다. 화장품법 제일 장 제이 조에서 언급하고 있는 화장품의 종류는 기능성 화장품, 천연 화장품, 유기농 화장품, 맞춤형 화장품입니다. 이 네 가지 화장품류의 정의에 대해 알아둘 필요가 있겠습니다.
화장품의 유형은 화장품의 사용 목적에 따라 열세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영유아용, 목욕용, 인체 세정용, 기초 화장용, 손 발톱용, 눈 화장용, 색조 화장용, 두발용, 두발 염색용, 면도용, 체모 제거, 채취 방지용, 방향용 제품류로 구분됩니다. 각 화장품 유형별 특성에 대해 파악해 두어야 하겠습니다. 화장품 영업에는 화장품 제조업, 화장품 책임 판매업, 맞춤형 화장품 판매업이 있습니다. 화장품 제조업은 화장품의 전부 또는 일부를 제조하는 영업이고, 화장품 책임 판매업은 화장품의 품질 안전 등을 관리하면서 유통 판매하거나 수입 대행형 거래를 목적으로 알선 수여하는 영업을 말합니다. 그리고 맞춤형 화장품 판매업은 맞춤형 화장품을 판매하는 영업을 가리킵니다. 화장품 영업 종류별 구체적인 정의, 영업자별 의무사항, 결격 사유에 대해 알아두어야 하겠습니다. 화장품 영업을 하려면 화장품 영업을 하겠다고 등록이나 신고를 하면 됩니다. 화장품 제조업 및 화장품 책임 판매업은 소재지 관할 지방식품의약품안전청장에게 등록을 해야 하고, 맞춤형 화장품 판매업은 소재지 관할 지방식품의약품안전청장에게 신고를 해야 해요. 화장품 영업 등록이나 신고 시에 제출해야 하는 서류가 무엇인지 살펴보아야 하겠습니다. 화장품 영업자가 화장품법을 위반하게 되면 행정처분, 벌칙, 과태료, 과징금의 처분을 받을 수 있습니다. 행정처분에는 시정명령, 업무정지, 판매정지, 등록 취소, 영업소 폐쇄가 해당됩니다. 벌칙의 경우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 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일천만 원 이하의 벌금, 이백만 원 이하의 벌금이 해당되고요. 백만 원 혹은 오십만 원의 과태료 처분이 내려질 수 있어요. 행정처분에 해당하는 업무정지 처분 대신에 십억 원 이하의 과징금이 부과될 수도 있습니다. 구체적인 위반 사항에 해당하는 구체적인 처분에 대해 알아야 해요. 내용이 까다롭기도 하고 암기해야 할 사항이 많은 부분이기도 합니다. 인체에 유해하지 않고 안전한 화장품인지에 대한 안전성, 시간이 지나도 일정한 품질을 유지하는지에 대한 안정성, 적절한 효능 및 효과가 있는지에 대한 유효성이 화장품의 주요 품질 요소가 되겠습니다.
기능성 화장품에는 피부의 미백에 도움을 주는 제품, 피부의 주름 개선에 도움을 주는 제품, 피부를 곱게 태워주거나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는 데에 도움을 주는 제품, 모발의 색상 변화나 제거 또는 영양 공급에 도움을 주는 제품, 피부나 모발의 기능 약화로 인한 건조함, 갈라짐, 빠짐, 각질화 등을 방지하거나 개선하는 데에 도움을 주는 제품이 있습니다. 이러한 기능성 화장품으로 인정받으려면 각 품목별로 안전성 및 유효성에 관해 식품의약품 안전처장의 심사를 받거나 식품의약품 안전처장에게 보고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이와 관련하여 기능성 화장품 심사에 관한 규정을 확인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화장품 제조업자는 화장품 제조 기록, 시설, 기구 등의 관리 방법, 원료, 자재, 완제품 등에 대한 시험, 검사, 검정 실시 방법 및 의무 등에 관한 사항을 준수해야 하고요. 화장품 책임 판매업자는 품질관리 기준, 책임 판매 후 안전관리 기준을 준수해야 하고 제품 표준서, 품질관리 기록서를 보관해야 합니다. 맞춤형 화장품 판매업자는 판매장의 시설, 기구를 위생적으로 점검, 관리하고 혼합, 소분 안전관리 기준을 준수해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식품의약품안전처장은 소비자 화장품 안전관리 감시원을 지정하여 화장품의 판매, 표시 광고, 품질 등에 대하여 화장품 판매 모니터링을 하게 할 수 있어요. 화장품 영업자는 고객에게 화장품을 판매하는 과정에서 고객의 정보를 접하게 되고 고객 서비스, 마케팅 등의 고객의 정보를 활용하게 됩니다. 여기서 고객의 정보란 고객에게 제품이나 서비스 등을 제공하는 과정에서 알게 되는 고객의 이름, 연락처, 결제정보, 배송정보, 구매 이력, 구매 리뷰 등을 말합니다. 이와 같은 일련의 활동을 고객 관리라 할 수 있고 고객 관리를 위해 고객의 정보를 관리하는 것을 고객 관리 프로그램이라 하겠지요. 이와 같이 고객 관리 프로그램을 운용하기 위해서 화장품 영업자들은 필연적으로 고객의 정보를 다루게 됩니다. 이때 사용되는 고객 정보는 개인정보보호법의 보호를 받는 개인정보에 해당한다는 사실이 중요합니다. 즉, 화장품 영업자는 개인정보보호법에 의거하여 고객의 개인정보를 적법하게 다루어야 할 의무가 있는 것이지요. 화장품 영업자는 개인정보보호법에 따라 개인정보를 수집하여 고객의 정보를 확보하여야 합니다. 개인정보를 수집하는 목적에 필요한 최소한의 개인정보를 수집해야 하지요. 이와 관련하여 개인정보보호법에 따른 구체적인 개인정보 수집 방법을 확인해야 하겠습니다.
화장품 영업자는 개인정보 처리 제한 규정에 따라 개인정보를 안전하게 관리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고객의 개인정보가 유출, 분실, 도난된 경우에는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한 대책을 마련하고 필요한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각각에 대한 구체적인 방법을 알아두도록 해야 하겠습니다. 맞춤형 화장품 조제관리사의 경우에는 고객 상담을 통해 고객의 피부 타입이나 선호 등을 파악하고 이에 따라 고객 맞춤형 화장품을 조제합니다. 이와 같이 고객 상담 시에 다루게 되는 고객의 피부 타입, 선호 등의 정보 역시 개인정보임을 인식해야 하겠습니다. 따라서 고객 상담 과정에서 다루어지는 고객의 개인정보가 개인정보보호법에 따라 보호될 수 있도록 하여야 합니다. 개인정보보호법을 위반하게 되면 벌칙이나 과태료 처분에 처해지게 됩니다. 벌칙에는 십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일억 원 이하의 벌금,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 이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 해당합니다. 또한 오천만 원 이하, 삼천만 원 이하, 이천만 원 이하, 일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될 수도 있습니다. 어떠한 경우에 벌금 및 과태료가 부과되는지 구체적으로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